안녕하십니까, 로이입니다. 소개드릴 코인 XRP 리플 코인입니다. XRP 리플 코인 오늘 소폭 상승하면서 기분 좋은 출발하고 있습니다. 자, 어제는 여기 3,000원대를 위협하면서 위태위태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거래 대금 또한 자, 어떻습니까? 업비트 내에서 1, 2위로 상위권에서 머물면서 많은 거래 대금이 들어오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가격은 지금 그대로인데 거래 대금이 많이 들어오는 이유는요, 이렇게 차트를 좀 크게 보면요, 이렇게 5,000원대부터 3,000원대까지 하락을 했고 대외적인 이벤트와 악재 그리고 불확실성이 컸음에도 불구하고요, 일정한 회전율을 보여줬기 때문입니다. 자, 그만큼 투자자분들은 XRP 리플에 대한 관심과 사랑이 크다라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한때는요, 어떻습니까? 여기 2750원대를 이탈하면서 우리 투자자들의 심리를 흔들고 공포감을 주기도 했지만 언제 그랬냐는 듯 곧바로 회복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즉 왔다 갔다 하고 하락하고 주춤하고 있는 모습들을 반복해서 보여주고 있지만 XRP 리플 코인이 가지고 있는 상승에 대한 모멘텀에 대한 모멘텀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가격대에 머물러 있는 현재 상황에 지치고 힘이 빠지는 겁니다. 자, 제가 여러 번 설명을 드렸듯이 우리는 이미 여기 바닥 구간을 확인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기 11월 21일 요때 2750원을 이탈했다가 재빠르게 3000원대까지 회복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지난 4월과 6월 달에도 똑같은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이 왜 바닥 구간이냐라고 제가 재차 설명을 드리는 이유는요, 여기 어딥니까? 5,000원대 부분에서 4,000원대까지 엄청나게 횡보를 했고요. 그리고 4,000원에서 3,500원 또 횡보, 그리고 3,000원대 여기서 또 횡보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가격이 하락하고 난 후에는 횡보 구간을 가져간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 빠졌을 때 횡보를 했습니까? 아니죠. 재빠르게 상승을 하는 모습, 끌어올려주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2750원대 이탈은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내기 위한 세력들의 전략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개인들은 상승하면 같이 매수하고 하락하면 공포감에 매도를 하기 때문입니다. 자, 하지만 여러가지 조건들이 시장을 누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요, 여기 지금 3,000원대를 지켜주고 있다라는 걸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시장은 여전히 변동성이 너무 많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장의 흐름을 파악하고 현재 추세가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비중 관리는 어떻게 할지, 매수와 매도 관점은 어떻게 가져갈지, 자, 그에 맞는 대응 전략을 세워서 매매를 진행해야 되는 현재의 시점이라는 걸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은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끝까지 시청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아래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고요. 영상 좌측 하단 부분에 보시면 뭐 있습니까? 더보기 있습니다. 자, 더보기 클릭하시면요, 이렇게 파란색 링크 있습니다. 링크는 두 가지로 분류되어 있죠. 하나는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PC 참여 링크입니다. 자, 클릭하고 공유방 들어오시게 되시면요, 실시간 매수와 매도 타점 잡아드릴 거고요. 비중 관리는 어디서 떨어내야 되는지, 현재 세력들은 어떠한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는지, 자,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모든 부분 뭐라고요? 100% 무료입니다. 자, 금전적으로 나가는 거 전혀 없습니다. 안심하고 보내주셔도 된다라는 거고요. 자, 여러분들이 지금 꼭 해주셔야 될 건 상단에 있는 따봉 버튼만 한번 눌러주시길 정중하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XRP 리플코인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XRP 거래소 물량이 지금 고갈 중이고 공급 붕괴 진짜로 오냐라고 합니다. 자, 공급 붕괴는요, 새로운 공급이 시장에 들어오는 속도보다 XRP가 시장에서 빠져나가는 속도가 빠를 때 발생을 합니다. 자, 다음 뉴스 잠깐 보시면요. 자, 그렇기 때문에 개인은 빠지고 있는데 기관만 산다라고 합니다. 자, 지난 영상에서 제가 설명을 드렸듯이 개인들의 투자 심리는 무너졌고 역대급 공포와 두려움 속에서 현재 매도를 하고 있지만 기관은 뭐라고 있습니까? 기관은 산다라고 합니다. 자, 우리들의 매도 물량을 흡수하고 있다라는 말입니다. 자, 그래서 거래소 물량은 줄어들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기사 내용을 자세히 보시면요. 자, 현물 ETF는 선물 파생 상품이 아니라 실물 XRP를 직접 확보해야 하므로 발행사는 거래소에서 지속적으로 매수를 한다. 이 과정에서 거래 가능한 유동량이 감소하게 되며 XRP는 이미 ETF 자금 유입이 8억 7,400만 달러를 넘긴 상태다. 이어 그는 은행과 대형 자산 운용사가 결제나 재무 전략을 위해 XRP를 장기 보유하게 되면 해당 물량은 시장에 다시 나오지 않아 공급을 더욱 조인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다음 내용 보시면요, 어떻습니까? 12월 2일날 나온 뉴스입니다. 자, 4억 달러가 리플 주소에서 lock-up이 됐고요. 3억 달러도 lock-up이 됐다라고 합니다. lock-up은 쉽게 말씀드려서 매도를 제한해서 시장에 풀리는 물량을 묶어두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제 어떻게 됩니까? 공급을 더욱 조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요, 다음 뉴스 보시면 XRP 네트워크 활동이 급감했고 수수료 소각량 또한 하루 새 60%나 감소했다라고 합니다. 자, 이 부분도 기사 내용 자세히 보시면요. 자, 어떻습니까? 수수료 소각은 가격을 직접 결정하는 지표는 아니지만 네트워크 사용과 결제 수요를 반영한다라고 합니다. 특히 ETF 기대감이 이어지는 상황에서도 결제 및 이동량이 감소한 점은 단기 수요가 약화됐다는 신호로 해석이 된다라고 합니다. 자, 이는 XRP 다시 조정 구간에 진입했다라고 합니다. 자, 다음 뉴스 보시면요. 그렇기 때문에 2달러 붕괴 위기에도 투자자들은 줍줍하고 있고 전문가들은 결국 XRP 가격은 오른다라고 합니다. 자, 이상하지 않습니까? 자, 2달러가 붕괴설이 계속 나오고 있고요. 네트워크 활동은 급감했고요. 그리고 수수료 소각량 또한 하루 새 60% 감소했다고, 그리고 공급 붕괴 진짜 오냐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XRP 리플코인 가격은 이미 급락이 나왔어야 합니다. 자, 근데 어떻습니까? 여기 3,000원대를 지켜주고 있습니다. 자, 이미 세력들은 바닥 구간임을 확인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세력들은 매집을 하며 XRP 리플 코인이 가지고 있는 상승에 대한 모멘텀에 따라 움직임을 가져가길 이제는 기다리고 있는 시점이다라는 걸, 그래서 전문가들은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요, 금값. 현재 잘 나가던 금값이 대폭락이 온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는 게 현재 물가가 지금 너무 높고요. 인플레이션 상승 기대감이 지금 줄어든 시점이기 때문에 더 이상 현재 높은 가격 수준을 지탱할 수 없죠. 자, 그 이유는 뭡니까? 고물가를 잡기 위해서 이 금리를 인하해야 되는데요. 현재 금리 상황 어떻습니까? 인하 확률이 86.2%, 동결 확률은 13.8%입니다. 여전히 인하 확률이 높은 시점입니다. 자, 다만 그동안 우리는 금리 부분에서 최초인 인하, 그리고 동결, 그리고 다시 인하 바뀌면서 불확실성에 대한 불안감이 있었습니다. 자, 이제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이 불확실성이 확실성으로 바뀌는 날이요. 자, 그래서 우리는 12월 11일 금리 발표 전까지 계속해서 이 금리 부분을 체크하셔야 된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금리가 내리게 되면 비트코인은 폭등할 것이다 라고 합니다. 자, 과거 데이터가 말해주고 있다라고 하죠. 이분 또한 기사 내용 자세히 보시면요. 비트코인의 역대급 상승장은 늘 미국의 뭐가요? 기준금리가 낮을 때 찾아왔다라고 합니다. 자, 금리 인하 가능성이 고개를 드는 가운데 이것이 과연 비트코인을 다시 한번 폭발적인 랠리로 이끌 핵심의 촉매제가 될 수 있을지 시장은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기사 내용 좀 더 보시면요. 반대로 2022년 시작된 급격한 금리 인상 사이클에는 정반대의 흐름이 나타났다. 금리가 4%대를 넘어서자 투자자들은 위험자산에서 발을 뺐고 비트코인 가격 또한 곤두박질 쳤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12월 11일 금리 인하가 발표되고 인하가 확정이 되면 불확실성이 이제 확실성으로 바뀔 때 비트코인은 역대급 상승력을 보여줄 것이고, 가상자산의 기준 라인인 이 비트코인이 이러한 상승력을 보여준다면 나머지 알트코인 또한 그 흐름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은 시점입니다. 자, 그리고 XRP 리플 코인은 개별적인 모멘텀 또한 있기 때문에 더 큰 상승력을 보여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다만 여기 3,000원대에서 3,250원 여기 박스권에 갇혀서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재차 3,000원대 지지라인을 위협하고 있지만, 이 와중에도 우리는요, 이 ETF에 대한 기대감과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확장세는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다는 걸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고래들은 계속해서 우리 개인들의 매도 물량을 소화하면서 비중을 늘려나가고 있다는 걸 생각하신다면 XRP 리플 코인을 투자하고 계신 여러분들의 기준은 절대 흔들려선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전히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시장은 변동성이 너무 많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장의 흐름을 파악하고 그에 맞는 대응 전략을 세워서 매매를 진행해야 되는 현재 시점이라는 것, 그리고 앞으로 수익 구간은 어떻게 하면 더 극대화로 끌고 올라갈 수 있는지도 함께 체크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XRP 리플 코인 영상 여기까지였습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아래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고요. 영상 좌측 하단 부분에 보시면 뭐 있습니까? 더보기 있습니다. 자, 더보기 클릭하시면요, 파란색 링크 있습니다. 링크는 모바일 참여 링크, 그리고 PC 참여 링크 있습니다. 자, 공유방 들어오시게 되시면요, 제가 실시간 매수와 매도 타점 잡아드릴 거고요. 비중 관리는 어디서 떨어내야 되는지, 그리고 현재 세력들은 어떠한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는지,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모든 부분 100% 무료입니다. 자, 금전적으로 나가는 거 전혀 없고요. 안심하고 보내주셔도 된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꼭 해주셔야 될 건 상단에 있는 따봉 버튼만 한번 눌러주시길 정중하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언제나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진심으로 기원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